WAAP Web Application and API Protection 요약. 최근 몇 년 동안 인터넷은 우리 삶의 필수 요소가 되었으며 웹 응용 프로그램과 에이피아이도 있습니다. 웹 기반 응용 프로그램 및 에이피아이는 전 세계 어디에서나 서비스 및 데이터에 액세스할 수 있는 편의를 제공합니다. 그러나 웹 기반 애플리케이션 및 에이피아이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짐에 따라 사이버 위협도 더욱 널리 퍼졌습니다. 일. 더블유에이에이피란 무엇입니까? 더블유에이에이피는 다양한 보안 조치를 사용하여 웹 응용 프로그램과 사이버 위협으로부터 보호합니다. 이러한 조치에는 다음이 포함됩니다. 마이너스 애플리케이션 방화벽 WAAP 응용 프로그램 방화벽을 사용하여 웹 응용 프로그램 및 에이피아이를 향한 악의적인 트래픽을 감지하고 차단합니다. 애플리케이션 F는 네트워크 트래픽을 분석하여 에스큐브이, Cross Site Scripting XSS 및 CSRF, Cross 마이너스 Site Request와 같은 공격을 식별하고 차단합니다. 마이너스 봇 관리 더블유에이에이피는 봇 관리를 사용하여 웹 애플리케이션 및 아이에 위협이 되는 악성 봇을 감지하고 차단합니다. 봇 관리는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웹 응용 프로그램 및 에이피아이에 액세스하려는 봇을 식별하고 차단합니다. 마이너스 암호화 더블유에이에이피는 암호화를 사용하여 웹 애플리케이션과 에이피아이 사이의 전송에서 데이터를 보호합니다. 암호화는 사이버 범죄자가 데이터를 가로채고 읽을 수 없도록 합니다. 마이너스 액세스 컨트롤 더블유에이에이피는 액세스 컨트롤을 사용하여 웹 응용 프로그램 및 에이피아이에 대한 액세스를 제한합니다. 액세스 컨트롤은 승인된 사용자만 웹 응용 프로그램 및 에이피아이에 액세스할 수 있도록 합니다. 마이너스 intelligence 더블유에이에이피는 intelligence를 사용하여 웹 응용 프로그램 및 에이피아이를 대상으로 알려진 위협을 식별하고 차단합니다. 위협 intelligence는 다양한 출처의 정보를 사용하여 이전에 확인된 위협을 식별하고 차단합니다. 이. 왜 더블유에이에이피가 필요합니까? 웹 응용 프로그램과 A 사이버 위협에 취약하기 때문에 더블유에이에이피가 필요합니다. 웹 응용 프로그램과 에이피아이는 전 세계 어디에서나 액세스할 수 있으므로 전 세계 어디에서나 공격에 취약합니다. 사이버 범죄자는 웹 애플리케이션 및 A 취약점을 활용하여 데이터를 훔치고 시스템을 타협하며 다른 시스템에 대한 공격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더블유에이에이피는 웹 애플리케이션과 에이피아이를 사이버 위협으로부터 보호하도록 설계된 특수 보안 솔루션을 제공하기 때문에 필요합니다. 더블유에이에이피는 다양한 보안 조치를 사용하여 애플리케이션 방화벽, 봇 관리, 암호화, 액세스 제어 및 위협 intelligence를 포함하여 웹 응용 프로그램 및 에이피아이를 보호합니다. 웹 응용 프로그램과 에이피아이를 보호하기 위해 더블유에이에이피를 사용하는 데 몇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. 이러한 혜택은 다음과 같습니다. 마이너스 보안 증가 더블유에이에이피는 웹 애플리케이션과 사이버 위협으로부터 보호하도록 설계된 특수 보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더블유에이에이피는 다양한 보안 조치를 사용하여 애플리케이션 방화벽, 봇 관리, 암호화, 액세스 제어 및 위협 intelligence를 포함하여 웹 응용 프로그램 및 에이피아이를 보호합니다. 마이너스 성능 향상 더블유에이에이피는 웹 애플리케이션 및 아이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악성 트래픽을 차단하면 더블유에이에이피는 웹 응용 프로그램 및 A 부하를 줄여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마이너스 비용 절감 더블유에이에이피를 사용하여 웹 응용 프로그램 및 에이피아이를 보호함으로써 조직은 사이버 공격의 위험을 줄임으로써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데이터 손실 비용, 시스템 가동 중지 시간 및 평판 손상을 포함하여 사이버 공격 비용은 중요할 수 있습니다. 사이버 공격을 방지함으로써 조직이 이러한 비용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삼. 결론. 더블유에이에이피는 웹 응용 프로그램과 에이피아이를 사이버 위협으로부터 보호하도록 설계된 특수 보안 솔루션입니다. 더블유에이에이피는 다양한 보안 조치를 사용하여 애플리케이션 방화벽, 봇 관리, 암호화, 액세스 제어 및 위협 intelligence를 포함하여 웹 응용 프로그램 및 에이피아이를 보호합니다. 더블유에이에이피를 사용하여 웹 응용 프로그램 및 에이피아이를 보호함으로써 조직은 보안을 높이고 성능을 향상시키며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